안녕하십니까. 김태균 교수TV 건강지킴이 박신혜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허리질환의 비수술적 치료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재활의학과 김리석 과장님 함께 하실 건데요. 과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김리석입니다.
네, 과장님. 가끔 허리가 묵직하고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아플 때가 참 많거든요. 이런 허리 통증이 일반적인 건 아닐 텐데요. 허리 통증에 대해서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허리 통증은 평생 동안 약 84%의 사람이 한 번 이상 겪는 흔한 증상입니다. 대부분은 일시적으로 통증을 겪은 후 자연적으로 회복되어서 일상생활에 무리가 없이 지내게 되지만 간혹 심한 통증을 겪거나 통증이 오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의사의 진료, 검사를 통해 정확한 진단을 하고 이에 맞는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리 근육이나 관절에 일시적으로 무리가 가는 염좌나 허리의 후관절의 관절염 등은 약물, 물리치료만으로도 증상이 잘 조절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일부 질환들은 약물과 물리치료만으로는 좋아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약물과 물리치료로 좋아지지 않는 허리 통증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 거죠? 좀 무조건 다 수술하라고 하면 참 무서울 것 같거든요. 과장님, 수술 말고 다른 치료 방법들이 있는지 알려주세요.
비수술적 치료로는 약물치료, 물리치료, 도수치료, 주사치료, 시술치료가 있습니다. 오늘은 약물과 물리치료만으로 호전되지 않는 경우에 시행하는 주사치료와 시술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수술을 일단 안 해도 된다고 하시니 너무 궁금한데요. 비수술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허리 주사는 디스크 탈출증, 척추관 협착증 등으로 인해 신경뿌리의 염증이 생긴 경우 발생하는 허리 통증, 다리 저림 등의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 시행하는 치료입니다. 허리 주사는 바늘을 삽입하는 부위에 따라 몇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흔히 시행되는 허리 주사로는 경막외 주사, 후관절 주사, 내측 신경가지 주사가 있습니다. 사용하는 약물은 염증 감소 목적으로 소량의 스테로이드, 약 0.2에서 0.3%의 국소 마취제로 구성되며 필요에 따라 유착 방지제를 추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먼저 경막외 신경주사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막외 공간은 요추 신경뿌리, 혈관 등이 지나는 부위이며 이 부위에서 디스크에 의해 신경이 직접적으로 압박되거나 염증세포에 의해 염증이 유발됩니다.
경막 외 공간에 주사약을 주입하면 디스크 탈출증이나 척추관 협착증으로 인한 신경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통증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경막외 주사는 신경구멍으로 접근하는 방법, 가운데로 접근하는 방법이 있으며 왼쪽 영상은 신경구멍으로, 오른쪽 영상은 가운데로 접근하는 경막외 신경주사입니다. 다음은 후관절 주사입니다. 후관절 주사는 척추의 후관절 부위가 통증의 원인인 경우, 즉 후관절의 염좌나 관절염으로 인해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 시행하게 됩니다. 주사 시간이 짧은 데다가 깊이가 얕아서 주사 중 환자분들이 느끼시는 불편감이 적은 편입니다. 다음은 내측 신경가지 주사입니다. 내측 신경가지 주사는 통증의 원인 부위가 후관절이나 척추 주변 근육인 경우에 시행합니다. 장점은 조영제를 사용하지 않고 주사 깊이가 얕아 주사 시 통증이 적습니다. 또한 아스피린이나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환자들도 위험 없이 맞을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여러 부위의 주사를 맞아야 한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요, 과장님, 지금까지 허리 주사 치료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허리 주사 치료했는데도 계속 아프면 그 다음에 해볼 수 있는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바로 허리 시술입니다.
헉, 정말요? 그러면 다른 치료 방법으로 허리 시술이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과장님 너무 궁금합니다. 빨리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시술은 주사 치료로 충분한 통증 감소가 되지 않거나 주사 치료의 효과가 짧은 환자 중 수술적 적응은 되지 않는 경우 시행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흔히 신경성형술이라고 불리는 경막외 유착 박리술이 있습니다. 디스크 탈출증 또는 척추관 협착증이 심한 경우 주사 치료로는 정확한 병변까지 약을 전달하기 힘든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경막외 유착 박리술을 시행하면 도움이 됩니다. 시술 방법은 꼬리뼈를 통해 가는 관을 삽입한 후 병변 발생 부위에 직접 접근해서 물리적으로 유착을 박리해주고 약물을 투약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주사에 비해 치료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척추관 협착증이 심한 경우에는 치료용 풍선을 이용해서 공간을 확보해주고 약을 투약할 수도 있습니다. 시술 시간은 대략 20분에서 30분가량이며 일반적으로 시술 시행 부위의 국소 마취만으로 가능하고 수면 마취를 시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막외 유착 박리술은 당일 치료 후 퇴원이 가능하며 외래에서도 시행할 수 있는 안전한 시술입니다.
지금까지 비수술적 치료인 허리 주사와 시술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또 이번에도 제가 질문 준비했습니다. 환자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Q&A식으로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입니다. 허리 주사를 많이 맞으면 안 된다는데 맞아도 되는 건가요? 아닌 건가요?
네, 허리의 주사치료는 대학병원에서도 많이 시행되고 있는 치료입니다. 주사 약물 중 포함된 스테로이드의 부작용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1년에 5회 미만으로 치료받기를 권합니다. 1년에 5회 미만으로 주사를 맞는다면 몸에 특별한 부작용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만약 5회 이상을 맞으셔야 된다면 주사보다는 다른 치료 방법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허리 주사를 맞는 경우에 효과는 언제부터 생기는 건지 궁금한데요.
허리 주사는 맞은 당일 통증이 감소되었다가 바로 다음 날 다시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주사 약물에 포함된 국소 마취제가 당일의 통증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스테로이드로 인한 염증 감소 효과는 보통 만 하루 이후부터 발생하기 때문에 치료 효과는 주사 하루 후부터 나타나기 시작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신경 자극이 심한 분들은 주사 당일부터 오히려 통증이 더 심해지는 경우도 가끔 있는데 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좋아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세 번째 질문입니다. 허리 주사의 효과는 얼마나 오래 가는지 궁금합니다.
평균적으로는 약 3개월 이상 지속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환자의 상태에 따라 3개월보다 짧을 수도 있고 1년 이상 지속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사 치료로 통증을 줄인 후 자세 관리와 운동으로 주사 치료의 효과를 길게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러면 과장님, 허리 주사는 몇 번을 맞아야 하는 건가요?
정해진 횟수라는 것은 없지만 한 번으로 충분한 효과를 보는 환자가 대부분입니다. 한 번으로 충분한 효과를 보았다면 이후에는 자세 관리와 운동으로 치료 효과를 더 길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주사 효과가 전혀 없었다면 질병의 상태가 주사로는 효과가 없을 정도로 진행이 되었거나 주사 맞은 곳과 다른 부위의 병변이 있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MRI와 같은 정밀 검사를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사 효과가 있지만 충분하지 못한 경우라면 같은 부위에 한두 차례 더 주사를 시행해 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가급적 주사를 상반기에 한 번, 하반기에 한 번 정도로만 맞는 것을 목표로 하되 통증이 심하면 중간에 한 번 정도는 더 맞을 수 있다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이상 주사가 필요하다면 정밀 검사를 시행하거나 시술 또는 수술 등의 적극적인 치료를 고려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과장님, 질문들에 명확하게 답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허리의 비수술적 치료에 대해서 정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추 질환의 90% 이상은 비수술적인 치료로 증상 개선이 가능합니다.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면 완치가 되는 무릎 질환과는 달리 척추 질환은 수술을 한다고 완치되는 것이 아니며 인접한 마디에서 추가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므로 비수술적인 치료로 관리하는 것이 가장 좋으며 질환 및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적합한 치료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약물이나 단순 물리치료로 호전되지 않는 허리 통증은 참지 마시고 꼭 TK 정형외과를 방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과장님 감사합니다. 치료의 시작은 정확한 진단과 그 진단을 내리는 좋은 의사 선생님을 만나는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그 의사 선생님을 만난 듯 합니다. 여러분, 아프다고 웅크리고만 있지 마시고요. 진료실 문 두드려 주시고요. 지금까지 김태균 교수 TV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